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추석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시나요? 지금 어저께 새벽에 비가 많이 좀 왔고요. 대천의 충남 쪽에 보시면은 학암포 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쪽에는 낚시를 하기에 딱 좋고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그 영업용 개인용달 개별함을 하시는 운수종사자 여러분들 중에서 그쪽 지나다니시다 보면은 학암포 항이라고 거기 낚시하기도 좋고 차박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그 중국집이 있는데요. 중국집은 뭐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그때 한번 저도 한번 처음 와서 먹어봤는데 뭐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여기 온 김에 한 번 더 왔습니다. 아침에 지금 오전 한 10시 한 10분 됐는데요. 오픈을 10시 30분 정도에 한다고 하시네요. 이쪽에 오시면은 태안 남면로 쪽에 중국집이 있습니다. 예, 이쪽에 중국집에서 식당, 이쪽 중국 요리가 상당히 이제 맛이 있고요. 항상 오면은 늘 이쪽에 줄을 엄청 많이 쓴다고들 오신 분들이 대부분 얘기를 하셔서 저 때 한번 왔을 때도 저희도 한 30분 정도 줄을 섰는데요. 그걸 생각을 하고서 오늘 좀 와봤는데, 예, 오픈을 10시 반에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요새 쉬는 동안에도 영업용 넘버를, 개인용달 개별화물 넘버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이제 주시는데요. 일단은 추석을 지나고 나서는 이제 잠잠했던 그 영업용 용달 넘버 가격 자체가 조금씩 약간 좀 출렁일 겁니다. 이제는 썼으니까 벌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신 분, 영업용 넘버 자체가 많이 활발하게 이제 거래가 될 겁니다. 왕성하게 거래가 될 때 이것이 그 매도가 많을지 매수가 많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짐작하건대 매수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은 어떻게 바뀌는지는 이제 아실 거고요. 조금 아침에 일찍 찍느냐고 좀 몰골이 좀 말이 아닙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요.
넘버는 그 추석 전에까지 그 가격이 거의 유지되고 있고요. 추석 전에 거래됐던 금액이 매도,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건 판다. 그럼 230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되고요. 그 내가 사야 되겠다. 그러면은 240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보시면 되는데, 차종하고 연식마다 넘버 가격 자체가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이렇게 지금 크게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빨간 글씨날은 공무원들이 쓰기 때문에 인허가 집어넣고 뭐하고 하고 왕성하게 거래가 되면은 바로바로 그때 2, 3일 막 동안에 가격을 바로바로 측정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텀을 100만원 정도 텀을 놓은 거는 거래가 지금은 안 됐기 때문에, 아무것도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텀을 이렇게 지금 100만원 정도 놓은 겁니다. 그리고 향후 넘버 가격 자체는 원하시는 이쪽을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지금 상당히 지금 예전보다 많이 지금 늘어났습니다. 화물조종사 자격증 시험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예전보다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는 것은 이쪽으로 오시려고 직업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추석 남은 추석 얼마 안 남은 추석 잘 보내시고 그때 한번 다시 제대로 좀 입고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